네, 그날이 왔네요.
네. 제가 먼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오늘 막공입니다. <laughs> 둘이 물론 전체 막공이 저녁에 있고요. 저희가 이제 먼저 막공을 하게 되었는데 어쨌든 소감을 그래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 트레이스 유라는 작품을 꽤 오랜 시간 이 규원 배우와 함께 그리고 또 종종 크로스를 함께했던 우리 다른 보나들 혜준이, 상준이 또 너무 감사했었습니다. 저는 사실 진짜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. 사실 규원이 덕분에, 우리 박규원 배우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까지 왔고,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 작품을 좋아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. 늘 <laughs> 이게 말을 하면서 감정이 많이 벅차오르는데 이렇게까지 <laughs> 이상하게 이렇게 되는데, 네, 너무 사랑하게 된 작품이었고 또 그만큼 <laughs> 너무 저를 힘들게 했던 작품이었던 것도 확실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관객분들 덕분에 그 마음들마저도 너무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너무 길게 말하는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이제 줄이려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무엇보다 또 저희 페어가 좀 약간 워낙 엉망진창이어서 <laughs> 우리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분들과 또 연주자분들이 너무 고생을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다 맞춰주시고 진짜 매번 진짜 저희뿐만이 아니라 밴드분들, 스태프분들 다 즉흥이나 마찬가지거든요. 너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마지막으로 또 우리 연출부 모든 감독님들, 우빈이라는 캐릭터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저라는 아주 작고 부족한 사람이 우빈 역할을 맡게 되어서 또 여러분들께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박규원 배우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네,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
일단 이렇게 매번 첫 마디가 이건 것 같은데 첫 공을 준비했을 때는 마지막 공연 때 우리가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라는 항상 궁금함과 좀 두려움을 좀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마스크 때문에 표정은 볼 수 없지만 그래도 다 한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즐거웠습니다. 트레이스라는 공연은 저한테 좀 많이 특별했던 공연입니다. 저라는 배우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줬던 공연, 가장 대표적인 공연이었고, 그리고 항상 어려웠고 <laughs> 항상 힘들었고, 근데 어떻게 저렇게 그럴 때마다 또 저한테 훌륭한 짝꿍을 붙여주셔서 또 우리 경수 형이랑 함께 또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마지막까지 잘 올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 일단 너무 감사를 드리고, 경수 형뿐만이 아니라 우리 남은 우리 형님들, 우민 형님들, 그리고 연출부, 그리고 많은 우리 스태프분들, 연주자분들도 많이 도와주셔서 사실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. 예, 사실 저희들이 준비하는 게 사실 심적으로 아마 많이 좀 힘드셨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서, 근데 사실 그런 거를 저희한테 눈치라고 해야 될까요? 눈치를 주셨으면 <laughs> 저희가 또 이렇게 마음껏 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다들 이렇게 군말 없이 잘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게 그 감사의 말 말고 행동으로 좀 옮겨야 되는데 지금 시국이 이런 시국이어가지고 제가 소고기 채무가 좀 많이 쌓여 있는데 <laughs> 여기서도 또 쌓일 것 같은데 아무튼 좋은 날이 또 오고 적절한 때가 오면은 또 함께 할 수 있는, 좀 제가 또 반대로 베풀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 너무너무 고생하셨고, 무엇보다 저희들이 뭔가를 준비해도 관객분들이 함께 해주시지 않았으면은 사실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또 함께 이 공연의 일부분으로서 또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들의 공연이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그냥 마지막으로 구보나라는 캐릭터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랑하는 캐릭터인데 언제 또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최선을 다했고, 뭐 조금 힘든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어쨌든 매 공연이 마지막이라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. 참 과정 가운데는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 참 여러 가지가 있어서 쉽지 않은 세 자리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왔을 때 뭔가 이런 지금 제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런 감정이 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만족스럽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가 또 적절한 때가 왔을 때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 한 번의 공연이 더 남았으니까요. 마지막 트레이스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시고, 네, 그러면 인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